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53장 1절에서 6절입니다. 구약성경 이사야 53장 1절에서 6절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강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오늘 새벽에 예배하시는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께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앞으로 오실 메시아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그리고 어떤 사역을 하실지에 대한 예언입니다. 참 놀라운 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기 훨씬 전부터 하나님은 정확히 예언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을 정말 믿는 사람이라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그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것을 믿었어야 합니다. 세례 요한이 그랬습니다. 의심 없이 믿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던 믿음의 사람들도 의심 없이 이분이 메시아임을 믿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성경을 잘 안다고 하는 제사장, 서기관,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배척했습니다. 그럼 그들이 믿고 있다는, 그들이 알고 있다는 성경은 그저 규칙이었을 뿐인 겁니다. 그들이 성경을 몰라서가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믿지 않았다는 겁니다. 성도님들, 우리는 성경을 그대로 믿습니다.
성경에서 하나님 말씀하신 것이 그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그 믿음 가지고 기도하며 사는 겁니다. 1절을 다시 보시죠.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모든 사람이 이 예언의 메시지를 곧이곧대로 다 믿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이미 미리 말씀하십니다. 따라서 지금 우리가 성경의 하나님 말씀임을 내가 지금 믿고 있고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받아들이고 있다는 것 이 자체가 우리에게 너무나 큰 은혜입니다. 믿습니까? 그러면 오늘 말씀에서 메시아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시는지를 보죠. 2절 말씀 같이 한번 다시 읽어봅니다. 2절 시작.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아멘. 이 땅에 메시아가 오셨는데 화려하게 오지도 않으시고 강한 모습으로 오지도 않으실 것이다 말씀합니다. 사람들이 예상하듯이 영광 가운데 오시는 것이 아니라 너무도 초라한 모습으로 올 거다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실제 그랬지 않습니까? 베들레헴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지 않습니까? 누일 곳도 없어서 말 구유에 누이셨지 않습니까? 너무나 연약한 아기의 모습으로 이 땅에 태어나지 않으셨습니까? 예수님은 유명한 정치가의 집안에서 태어나지도 않으셨고 아주 훌륭하고 강한 장군의 집안에서 태어나지도 않으셨습니다. 왜냐? 그런 세상의 힘으로 이 땅을 통치하실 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성도님들, 보이는 것은 보이는 것으로 해결하는 것이 아닙니다. 보이는 이 땅의 문제는 하늘의 은혜로 풀어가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따라서 예수님은 어떤 정치인이나 어떤 강한 장군도 하지 못한 진정한 평화를 이 땅에 가져오셨습니다. 너무도 초라해 보이고 너무도 비참해 보이는 십자가 통해서 말입니다. 사람의 생각을 뛰어넘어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제가 신학교 다닐 때 선배님 중에 한 분이 전도를 열심히 하는 분이 있었는데 등치도 굉장히 큰 분이었습니다. 온통 위아래로 검은색을 입고 다니고 앞뒤로 빨갛게 써있는 글씨를 입고 다닙니다. 전도 문구죠. 예수 천당 불신지옥, 빨간색으로. 그것도 글씨체도 궁서체, 아주 옛날 글씨체, 굵은 글씨체 있지 않습니까? 후배인 저희들이 보기에 위압감이 느껴지는 겁니다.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아, 요즘 같은 시대에 저렇게 전도하면 괜찮을까? 사람들에게 부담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했는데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 너는 전도 안 하는데 그 사람 그렇게 해서 전도하지 않느냐, 그 마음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 선배님을 판단했던 제가 순간 부끄러웠던 기억이 납니다. 그렇죠. 누구라도 정말 한 사람이라도 그걸 통해 예수 믿는 사람이 있을 수 있다면 그 방법 하나님이 쓰시는 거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방법과 전혀 다르게도 하나님은 얼마든지 역사하실 수 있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1장 21절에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그렇습니다. 성도님들, 우리가 보기에는 안 돼 보이는 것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보기에는 도저히 불가능해 보이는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가능한 겁니다. 믿습니까? 거기에 열려 있으시길 바랍니다. 십자가가 그런 거 아닙니까? 그 당시 사람들에게는 죽음과 고통의 상징이었던 그 십자가가 지금 우리에겐 무엇입니까? 생명과 구원의 상징 아닙니까? 불가능해 보이는 것을 그렇게 바꾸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성도님들, 인류를 구원할 그 메시아가 그렇게 초라한 마구간에서 태어날 것을 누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그런데 이것이 은혜입니다. 왜냐? 내 삶이 베들레헴 마구간 같은 삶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도 나에게 관심 갖지 않고 너무도 초라한 상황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마구간 같은 내 삶에도 예수님은 들어오십니다. 예수님이 내 삶의 한복판에 계시면 그것이 마구간 같다 할지라도 그것은 거룩한 곳이 되는 겁니다. 바라기는 성도님들, 내 삶 속에 이미 깊이 들어와 계신 그 예수님의 은혜로 오늘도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어떤 일을 하실지를 또 예언하셨는데, 사람들이 멸시하고 사람들이 무시하고 믿지 않아도 그런 사람들 위해 고난당하신다 말씀합니다. 3절 말씀 같이 읽어보죠. 3절 시작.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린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자, 자세히 보시면 과거형입니다. 다음 구절도 마찬가지고요. 과거형으로 쓰였습니다. 이미 일어나지도 않은 일인데 과거에 이미 일어난 것처럼 과거형으로 쓰였습니다. 그 말은 하나님의 구원 사역은 이미 정해졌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구원 사역은 누구도 막을 수 없다는 겁니다. 이미 그렇게 하실 겁니다. 6절 말씀 보시죠. 제가 읽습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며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우리 모두의 죄악을 담당시키실 것이다가 아니라 이미 담당시키신 겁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 속에 이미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 모두의 죄악입니다. 모든 죄악입니다. 나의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죄까지 다 포함하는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 사람에게만 과거, 현재, 미래의 시간의 개념이 있지, 정작 시간을 만드신 하나님에게는 그런 것이 의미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은 나라는 한 영혼의 모든 죄를 다 십자가에 맡기신 겁니다. 그래서 내 죄값 감당하신 예수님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믿습니까? 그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받아 삽니다. 성도님들, 그럼 묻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이 내 옛사람의 죽음임을 믿습니까? 아멘. 예수님의 부활하심이 내 새사람의 부활임을 믿습니까? 아멘. 그 믿음으로 사십시오. 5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순전히 순전히 나 때문에, 내 허물과 죄 때문에 십자가 지셨습니다. 그것이 마음 깊이 느껴져야 합니다. 그 십자가 은혜 아니었다면 나는 여전히 허물과 죄 가운데 지금도 살고 있었을 겁니다. 그러니 내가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고 이렇게 산다는 거 얼마나 복되고 감사합니까? 바라고의 성도님들, 예수님의 그 크신 사랑 감사하시고 오늘도 예수 믿는 자답게 거룩한 삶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임을 믿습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내가 나음을 입었음을 믿습니다. 그가 침뱉음 당하심으로 내가 무시받지 않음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아니었으면 내가 지금 어떻게 살고 있었을까? 그 예수님의 은혜 아니었으면 내가 지금 어떻게 어떤 모습으로 살아갈까? 아버지 하나님, 그 십자가 은혜가 우리를 살렸습니다. 그 십자가 은혜가 앞으로의 나를 또 살릴 것입니다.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죄까지 다 감당하신 그 예수님의 은혜를 믿고 오늘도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십자가 이제는 우리도 지고 내가 지고 갈 십자가 그저 묵묵히 지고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마지막 날 하나님의 영광 바라보며 의의 면류관 씌워주실 것을 소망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